미국의 한 여론조사 기관에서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열다섯 살 이하의 어린이를 대상으로 성탄 선물로 가장 받고 싶은 선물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아이들은 각양각색의 선물을 제시했습니다. 움직이는 로봇, 또 컴퓨터, 게임기, 뭐 인라인 스케이트, 자전거 등등 많은 목록들이 제시되었습니다. 성탄절에 가장 받고 싶은 선물. 근데 한 아이의 대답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 아이가 갖고 싶은 선물은 어머니였습니다. 알고 보니 그 아이는 어느 고아원에 생활하고 있는 아이였습니다. 그 고아원은 저 미국 내에서도 최고의 시설과 후원자를 갖추고 있어서 아이들에게 일반 가정집 부럽지 않은 좋은 생활 환경을 제공해 주고 있는 고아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시설에서 풍족한 것을 누려도 그 아이의 마음속에 있는 어머니가 채울 수 있는 공간, 그 빈 공간들을 그 많은 선물들, 좋은 시설들이 결코 대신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아이에게 있어서 성탄절은 더 많은 선물이 들어오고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분주히 오갈 뿐 다른 여느 날과 다를 것이 없는 평범한 날에 불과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 있어 성탄이란 무엇입니까? 왜 성탄이 우리 모두에게 기쁨이 되고 행복이 될 수 있습니까? 이 물음에 대한 분명한 답을 할 수 없다면 성탄은 우리에게 자신의 생일처럼 조금 분주하다가 끝나버릴 여느 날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성탄은 어떤 자리로, 어떤 의미로 자리 잡고 있을까요? 성탄절이 시작되면 거리 곳곳엔 화려한 불이 밝혀지고 곳곳에 성탄 트리가 세워지고 캐롤이 울려 퍼지고 거리는 사람들로 북적대고 가게마다 성탄 특수 상품들로 넘쳐납니다. 길거리 현수막엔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란 축하 문구가 나 붙습니다. 또 이때는 거리 곳곳에 구세군 자선 냄비가 등장을 하고 사람들은 이 성탄이란 분위기에 젖어서 지갑에서 얼마를 꺼내 그것을 넣음으로써 불우한 이웃에 대한 나름의 도리를 다했다고, 그래도 내가 도리를 다하면서 올 한 해를 마감한다라고 하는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성탄을 전후로 마치 성탄은 이런 것이고 성탄의 기쁨은 이런 것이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게 성탄이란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기념일 정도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예수 믿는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이 갖는 아기 예수 탄생일의 기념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예수 믿는 우리들을 통해서 무임승차하는 축복과 행복과 평화를 누리는 세상 사람들입니다. 아기 탄생이 가져다 준 것은 신의 축복으로 세상이 풍요로워진 것이고, 그 축복에 감사해서 기분을 내어 자신의 부를 조금 떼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눔으로 마음의 만족을 갖는 날로 세상 사람들은 새겨지고 있습니다. 마치 어머니는 고아에게 잠시나마 좀 더 많은 선물, 좀 더 많은 볼거리를 제공한 날처럼 인식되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성탄이 시작된 저 서구의 국가에선 성탄의 진정한 의미가 상실된 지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유럽인들은 성탄절이 무슨 날인지조차도 모릅니다. 그저 산타가 등장을 하고 성탄절 회사에서 사박 오일, 삼박 사일 이상 휴가를 줍니다. 이 휴가를 얻어서 못 봤던 가족과 친지를 찾아보고, 또 가능하면 휴가를 얻어서 못 가봤던 여행을 하고, 거기에다 조금 불우한 이웃들에게 어느 정도의 기금을 내는 휴가 축제일 정도로만 인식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성탄이 무엇이냐라고 그 의미를 물으면 오히려 이렇게 반문합니다. 의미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중요한 건 오늘 우리가 이 성탄절 축제를 즐기고 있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성탄은 그들에게 휴가를 주어서 자신들의 기분을 즐겁게 해주는 것 외에 아무런 의미를 갖고 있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대다수 사람들에게 자리 잡고 있는 성탄의 의미일 수 있고 어쩌면 많은 성도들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상실된 성탄의 모습입니다. 병든 성탄의 모습입니다. 무너져 내리고 사라져가는 희미한 성탄의 모습입니다. 진정한 성탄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성탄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부터 천상을 통해서 이 지상에 전해준 뉴스입니다.
첫째, 그러면 그 천사는 성탄에 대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본문 십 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천사가 성탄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찾았으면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하늘로부터 이 지상에 임한 소식이 겨우 휴가의 기쁨 정도라면 여러분, 이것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깟 휴가, 그깟 여행, 그깟 선물, 거기에 비유할 수 있을까요? 천사는 성탄의 소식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온 백성, 온 국민, 여기에 누가 들어가 있습니까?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존비한 자와 비천한 자, 흑인과 백인, 황인, 종이든 자유자든 어떤 종교, 어떤 사상을 가졌든지 이 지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을 다 포함하는 겁니다. 그것이 온 백성입니다. 만일 성탄의 소식이 물질의 풍요를 주는 것이라면 이런 부자들에게 기쁜 소식이 될 수 있겠어요? 만일 성탄의 소식이 어느 특정 계층만을 위한 것이라면 우리 사회의 소외된 계층에게 기쁨이 되겠느냐 이거예요. 만일 성탄의 소식이 어떤 특정 종교만을 위한 것이라면 다른 사상과 문화를 가진 사람에게 여러분 기쁜 소식이 되겠습니까? 적어도 성탄이란 이와 같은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그 소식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여러분 기쁨이 되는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시원찮아요. 두 번째로 천사가 전해준 큰 기쁨의 소식, 그 좋은 소식이 무엇일까요? 본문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놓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기쁨의 좋은 소식이란 뭐냐? 우리 가운데에 구세주가 나셨다는 겁니다. 구원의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인간 세계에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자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마치 고아에게 없었던 부모가 나타난 것과 같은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땅을 살면서 계속해서 막 지식이 발달하고 삶의 개-, 상황이 개선되면 인간의 그 근본적인 공허감, 허탈감 이런 것들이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도 좀 더 많은 것을 갖고 좀 더 안정적인 지위를 누리면 이러한 마음의 공허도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좀 더 발전하려고 좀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고 갖은 노력을 다 경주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과거보다 훨씬 나은 물질적 환경과 발달된 문화와 시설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로 여러분, 우리들이 갖고 있던 문제 해결되었습니까? 책과 신문, 인터넷을 뒤져보면 우리는 여전히 과거 선배들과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은 어디에서 나서 무엇 때문에 살고 또 어디로 가는 것일까? 여전히 똑같은 물음 속에 방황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삶의 여건에도 불구하고 채워지지 않는 이 마음의 불안과 공허 속에서 혹시 여러분 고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현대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우리 인간을 깊이 분석한 후 내린 결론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인간 이 내면 깊은 곳에 있는 인간의 본질은 불안이라고 말합니다. 불안한 존재라는 것. 왜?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미래를 향해서 우리가 나가야 되니까. 도대체 어떤 여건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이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는 무엇에서 비롯된 것이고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해결될 수 있는 것일까요? 여기에 대한 해결책을 성경은 이렇게 제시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찾으면 아멘합니다. 큰 목소리로 아멘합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아멘. 우리 인간을 상실된 마음 가운데 내버려 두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네 멋대로 살라는 겁니다. 왜? 자기 멋대로 살려고 발버둥쳤으니까. 하나님 앞에 나오려고 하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자기 길을 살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상실된 마음 상태를 그대로 두셨다는 거예요. 바로 이 상실된 마음의 상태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데에서 기인하는 겁니다.
인간은 자기의 생명의 근원이며 자기 삶의 안식처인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되는데 바로 이 삶을, 생명의 근원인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마치 부모님을 잃고 고아의 상태에 빠진 것입니다. 하나님 대신 다른 것으로 이것을 대체해 보려고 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공허할 뿐입니다. 아무리 많은 선물을 갖다 주고 새끼 따뜻한 밥, 좋은 옷, 기부한 사람들, 제공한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먹여도 입혀도 주어도 이 빈 마음에 공허한 마음 때문에 그 성격이 인성이 삐뚤어지는 그런 사람들처럼 우리가 그런 상태로 놓여져 있습니다. 엄마리는 고아의 허전한 마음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최신식 시설이나 멋진 상품, 선물, 또 화려한 볼거리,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머니와 같은 따뜻한 품 안인 것인데, 전 제 방 목양실에 어머니가 수건을 두르고 아이를 안고서 이렇게 얼레는 그 액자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보고 계시고 안아주고 계시고 나 또한 우리 성도들을 이렇게 보고 안아주고 보호하고 있다. 이런 목양을 해야 되겠다 해서 그 액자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멋진 손금 문구 하나 저는 걸어놓지도 않았습니다. 어머니와 같은 따뜻한 품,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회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프랑스의 수학자이자 철학자인 파스칼은 인간의 이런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인간의 내면 깊은 곳에는 아주 커다란 동공이 있는데 이것은 우주의 그 무엇에도 채워지지 않고 이 커다란 빈 공간, 이 동공은 하나님만으로 채워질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사가 전해준 성탄의 핵심은 인간의 몸을 입고 찾아오신 구원의 하나님인 예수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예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두 가지 이름은 예수라는 것과 임마누엘입니다. 나와 같은 죄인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같이 못난 놈과 나같이 불쌍한 사람과 함께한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의 이름이 몇 가지예요? 두 가지. 첫째가 뭐예요? 예수. 두 번째는요, 임마누엘. 그러니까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떠난 죄인의 상태에서 고아처럼 살던 인간에게 영원한 생명의 부모이신 우리 하나님이 찾아오신 것이 바로 오늘 이 성탄절인 것입니다. 이 성탄의 참된 의미는 마음을 활짝 열고 나를 찾아오신, 우리를 찾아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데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의 품에 안겨야 비로소 우리는 이 마음에 꽉 채워진 충만함과 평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서 누리는 꽉 찬 평화와 생명이 바로 오늘 이 성탄의 의미고 성탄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이 성탄의 은혜와 꽉 찬 평화로 초정을 하셨습니다. 이 평화가 없는 성탄은 그 어떤 것도 고아에게 더해지는 공허한 분주함에 불과합니다. 이번 성탄은 진정한 성탄의 의미 회복을 통해서 참된 성탄의 은혜, 평화, 기쁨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설교일수록 짧게 해야 은혜가 된다면서요. 그래서 오늘 설교 끝. 기도합니다.